오늘은 남자들이 잠자리에서 부담스럽거나 불편하게 느끼는 여성들의 행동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남자는 관계를 통해 더 깊이 빠져들 수도 있지만 반대로 실망하면 감정이 식어버릴 수도 있죠. 특히 기본적인 배려 없이 자기중심적으로 행동하거나 분위기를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면 상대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을 나누기보다 일방적으로 행동하면 함께하는 시간이 즐겁기보다 오히려 피곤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남자들이 어떤 행동을 부담스러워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좋은 관계를 위해서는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중요해요. 첫 번째로 남자들이 부담스러워하는 경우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남자가 주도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관계에서 많은 체력과 에너지가 소모되는 만큼 상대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목석처럼 누워만 있다면 자연스럽게 힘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처음에는 애정으로 최선을 다할 수 있지만 매번 일방적으로 리드해야 한다면 점점 지치기 마련입니다. 마치 혼자만 노력하는 듯한 느낌이 들면 관계에 대한 흥미도 서서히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결국 함께 교감하고 노력할 때 더 깊은 만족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법이죠. 좋은 관계는 한쪽의 희생이 아니라 서로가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더욱 단단해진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한쪽만 일방적으로 노력하고 다른 한쪽은 그저 받기만 하는 관계는 오래 지속되기 어렵습니다. 균형이 맞지 않으면 결국 지치게 되고 자연스럽게 거리감이 생길 수밖에 없죠. 두 번째로 남자들이 가장 답답해하는 경우는 절대 자신의 몸을 보여주지 않으려 하는 여성입니다. 남자는 시각적인 요소에 큰 영향을 받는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남자는 자연스럽게 상대의 모습을 보고 싶어 하지만 이를 여성분이 지나치게 감추려고만 하면 오히려 거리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불을 끄고 관계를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신비감을 유지하기 위해서이기도 하고 부끄러움 때문이기도 했죠. 하지만 시대가 변했습니다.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자연스럽게 친밀함을 쌓아가는 것입니다. 너무 숨기려고만 하면 상대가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편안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죠. 부끄러움을 완전히 없애는 건 쉽지 않지만 조금씩 마음을 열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서로에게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요즘 남성들은 나이에 관계없이 지나치게 보수적이거나 부끄러움을 이유로 자신의 몸을 끝까지 감추는 여성에게 아쉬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남자는 시각적인 자극을 통해 더 큰 흥분을 느끼고 그로 인해 관계에 더욱 몰입하게 되는데요. 만약 이를 철저히 차단한다면 자연스럽게 열정이 식을 수밖에 없겠죠. 단순한 감각만으로는 충분한 즐거움을 느끼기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너무 어두운 환경에서만 관계를 하는 것은 남자들에게 답답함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부끄러울 수 있지만 관계에서 중요한 건 서로를 배려하고 감정을 나누는 것이니까요. 세 번째로 남자들이 싫어하는 행동은 가짜 오르가즘입니다.
여성 입장에서는 상대가 너무 오랜 시간 노력하는 걸 보며 미안한 마음이 들 수도 있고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에 자연스럽게 연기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죠. 오르가즘을 느끼는 정도는 속궁합이나 서로의 호흡 또는 기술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솔직한 교감을 나누고 함께 만족할 수 있는 방향을 찾아가는 것이 아닐까요? 좋은 관계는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에서 시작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사람마다 자극을 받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누구나 같은 방식으로 만족을 느끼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여성은 쉽게 반응할 수도 있고 어떤 여성은 상대에 따라 다르게 느낄 수도 있죠. 이런 차이는 단순히 감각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신체적인 구조나 경험에 따라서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감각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오르가즘에 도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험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스스로 어떤 부분에서 자극을 받는지 찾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면서 자연스럽게 알아가고 서로 맞춰가는 과정이 중요한 이유죠. 가짜 오르가즘의 문제는 결국 남자가 불쾌함을 느끼는지 아니면 여성이 이를 연기하는지에 대한 문제로 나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 솔직하게 교감하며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닐까요? 네 번째로 남자들이 싫어하는 행동은 관계 도중에 잠이 들어버리거나 조는 경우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가 실제로 얼마나 흔한지는 모르겠지만 남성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혹스러울 수 있겠죠. 물론 너무 지루하거나 다이나믹함이 부족한 상황이라면 피곤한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는 결국 몰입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가장 좋은 관계는 적당한 시간 안에 서로 집중해서 하이라이트를 만들고 서로 만족스럽게 마무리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남자들이 싫어하는 행동은 한 가지 자세만 고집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서로의 만족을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다섯 번째로 남자들이 싫어하는 행동은 한 가지 자세만 고집하는 경우입니다. 마치 조선시대처럼 수동적으로 정자세만 유지하는 모습은 남자들에게 답답함을 줄 수 있죠. 물론 요즘에는 이런 경우가 드물겠지만 혹시라도 의무적으로 관계를 갖는 분들 계실까요? 그저 관계가 빨리 끝나기만을 바라고 상대와 섹스에 임한다면 결국 상대방도 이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성관계는 두 사람이 함께 즐기는 시간이며 서로 교감하며 친밀함을 쌓아가는 과정이니까요. 이왕 하는 거라면 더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면 좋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사람과 더욱 깊이 교감하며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더 만족스러운 관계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여섯 번째로 남자들이 당황스러워하는 행동은 오르가즘을 느낄 때 지나치게 큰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많은 여성들이 이런 소리가 남성의 흥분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의외로 불편해하는 남성들이 많다고 해요. 방음 문제 때문일 수도 있고 혹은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중요한 것은 서로 편안한 분위기에서 자연스럽게 교감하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물론 너무 큰 소리를 내면 곤란할 수 있지만 적당한 표현은 오히려 분위기를 더 좋게 만들 수도 있겠죠. 중요한 건 자연스럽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서로 교감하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일곱 번째로 남자들이 불편해하는 행동은 관계 중에 손톱으로 등을 긁거나 꼬집는 행동입니다. 영화에서 보면 여성이 남성의 등을 강하게 긁어 상처를 남기는 장면이 나오기도 하지만 현실에서는 생각보다 고통스러울 수 있다고 해요. 특히 깊게 긁히거나 꼬집혀서 상처가 나면 따갑고 쓰라릴 수밖에 없겠죠. 물론 감정이 고조될 때 무의식적으로 이런 행동이 나올 수도 있지만 상대가 불편함을 느낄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만족스러운 경험이 되려면 무엇보다 배려가 기본이 되어야겠죠. 그러니 혹시라도 남자들이 그런 행동을 좋아할 거라 생각하고 하셨다면 오늘부터는 조심하는 것이 좋겠죠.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니까요. 작은 배려만으로도 상대에게 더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고 관계에 대한 만족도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결국 서로가 함께 노력할 때 더 좋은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관계의 시작에서는 남성이 분위기를 이끌며 자연스럽게 상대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좋겠죠. 하지만 관계가 끝난 후에는 여성이 함께 뒤처리를 하는 것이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부 여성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남성에게 맡기고 본인은 누워만 있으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물론 대부분은 그렇지 않겠지만 일방적인 태도로 관계를 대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실망을 줄 수 있어요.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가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경험을 나누는 것이니 자연스럽게 교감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입니다. 관계 중에 지나치게 말을 많이 하는 여성도 있고 머리를 쥐어뜯거나 꼬집거나 할퀴는 등 다양한 유형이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관계를 빌미로 선물을 해달라거나 원하는 것을 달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면 남자들은 그 순간 정이 확 식어버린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남자들이 특히 부담스러워하는 행동 중 하나는 관계가 끝난 후 무언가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런 요구가 단순한 애정 표현을 넘어 보상처럼 느껴진다면 상대는 불필요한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겠죠. 금전적인 요구나 특별한 보상을 기대하는 태도는 오히려 감정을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관계 후 갑자기 결혼 이야기나 미래 계획을 구체적으로 꺼내면서 남자를 압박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물론 사랑하는 사람과 미래를 꿈꾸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갑작스럽게 결혼 날짜를 정하자거나 아이를 언제 가질 것인지 묻는다면 상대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성관계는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고 더욱 가까워지는 과정이지만 이를 결혼과 직결시키려 한다면 남자들은 부담을 느끼고 도망가고 싶어질 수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성관계를 연인 간의 자연스러운 교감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단순한 육체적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감정을 더 깊이 나누는 하나의 과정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죠. 하지만 이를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반드시 결혼으로 이어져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남자들에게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관계는 사랑을 확인하는 과정이지 평생을 함께할 약속이 되는 것은 아니니까요. 특히 관계 후 갑작스럽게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며 상대를 압박하는 것은 남자들에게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은 관계 후에는 만족스러움으로 조용히 쉬고 싶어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 순간을 이용해 결혼 계획을 확정하거나 향후 관계에 대한 확답을 요구한다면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서로 사랑하는 사이라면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과정이 필요하지만 관계 직후 갑작스럽게 결혼과 미래를 강요하는 것은 오히려 감정을 식어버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성관계는 두 사람이 사랑을 표현하고 친밀함을 쌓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흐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죠. 하지만 단순한 육체적 관계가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는 두 사람이 정신적 교감을 확인하는 과정이라면 더욱 의미가 깊어질 거예요. 결국 둘만이 공유할 수 있는 특별하고 행복한 순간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를 기쁘게 해주려는 마음과 최선을 다하는 태도입니다. 관계 후에도 자연스럽게 애정을 표현하고 다정한 분위기를 유지하는 것이 서로의 감정을 더욱 깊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상대방이 더 사랑스럽고 멋있어 보이는 것도 결국 이런 노력에서 비롯됩니다. 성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한 육체적 교감이 아니라 감정적인 연결을 얼마나 깊이 나누느냐입니다. 성관계를 통해 상대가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고 사랑이 깊어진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관계가 아닐까요? 결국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입니다. 둘만이 공유할 수 있는 특별하고도 행복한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를 기쁘게 해주려는 마음과 최선을 다하는 태도입니다. 상대방이 더 사랑스럽고 멋있어 보이는 것도 결국 이런 노력에서 비롯되는 것이니까요. 보다 행복한 성생활을 위해 서로 배려하고 함께 노력하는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사람과 좋은 인연을 만들어가길 바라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